어금니 쪽에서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잇몸에서 피가 나는 것 같다. 입냄새의 원인은 바로, 안녕하세요 오복이 여러분, 오복이 언니 젊어지는치과 대표원장 김지현입니다. 자, 오늘은 대인관계에 불편함을 주는 요인으로 일 위로 꼽히는 게 바로 입냄새, 구취인데요. 우리가 누군가를 기억할 때 그 향기로 기억할 만큼 그 냄새가 주는 힘이 굉장히 크다고 하는데, 아무리 좋은 향기를 나고 옷을 멋있게 입은 막 명품을 휘두른 사람이 나타났는데 구취가 너무 심하다. 그 순간 그 사람에 대한 실망감은 엄청나죠. 자, 그래서 다들 궁금해하시는 그 구취에 대해서 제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입에서 나는 그 냄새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자연스럽게 일시적으로 나는 생리적 구취. 내가 진짜 열심히 닦고 관리를 해도 냄새가 나는 것 같다, 유난히 많이 나는 것 같다는 걸 병적인 구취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입안에 침이 마르고 몸에서 올라오는 냄새 같은 경우는 양치를 한다거나 입안이 건조할 때는 물을 좀 마셔서 입안의 건조함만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사라지는 구취는요, 일시적이고 생리적인 구취입니다. 병적인 구취는요, 입을 통해서 냄새가 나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입안에 원인이 있습니다. 치아와 치아 사이에서 나는 냄새가 굉장히 많고요. 유난히 내가 어금니 쪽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잇몸에서 피가 나는 것 같다. 그럴 경우에는 그 사이를 치실이나 그리고 치간칫솔 그리고 면봉 같은 거 있죠. 그런 걸로 문질러서 냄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진짜로 거기서 냄새가 난다 하면 입냄새의 원인은 바로 잇몸 염증 때문입니다. 그래서 입냄새를 치료하는 것도요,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있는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치석, 치태, 플라크 관리를 정기적인 스케일링 통해서 깨끗하게만 해도 냄새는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예전에 치료한 것들 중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충치가 생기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을 잘 관리해주면 대부분의 구취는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열심히 이를 닦았다고 해도 의외로 잘 안 닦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안쪽, 어금니 뒤쪽 이런 부위들은 잘 안 닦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치과 진료를 보러 오시면 환자의 치아 상태에 따라서 이와 이 사이를 닦아주고 그리고 이와 잇몸 사이를 닦아주는 방법을 알려드리기도 하는데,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게요, 이를 닦고 나면 그때는 개운하고 깨끗한 것 같은데 오히려 입이 텁텁해지고 자꾸 입이 마르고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다고 하는 질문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저한테. 그 원인은 바로 치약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치약에는 세정력이 굉장히 높이기 위해서 세제의 성분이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이 입안을 남아있게 되면 자극을 주거나 입을 굉장히 마르게 하면서 바로 입냄새의 원인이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치약을 선택할 때는요, 계면활성제가 없는 거 선택한다든지 부득이하게 사용하게 된다면 많이 헹궈야 됩니다. 몇 번? 열 번. 그렇죠. <laughs> 어떤 치약이 좋은 치약이고 올바르게 사용하는지 알고 싶으면 오복이의 치약 영상 아시죠? <laughs> 그리고 치아를 건강하게 지키고 입냄새를 예방하는 데는요, 치과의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꼭 스케일링 받으시고요. 건강보험 적용 혜택 받으시는 거라 만 원에서 이만 원 내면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스케일링 하러 오신 김에 엑스레이 사진 보면서 내 치아와 구강 상태 꼭 확인해 보세요. 엑스레이 한 번 찍는데 사천 원만 내면 된다고 그러고요. 다들 하시는 말씀이 엑스레이 찍으면 방사선 노출된다는데 다 싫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실제로 검사한 거냐면 우리가 평소에 걸어 다니면서 노출되는 방사선 양보다 엑스레이에서 나오는 방사선이 더 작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방사선 노출량보다 나중에 치아가 망가져서 임플란트 하는 게 훨씬 더 위험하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입냄새의 원인이 무엇이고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 알아봤는데요. 치아가 건강하고 말할 때마다 좋은 향이 난다면 상대에게 대한 호감도가 확 올라가겠죠. 자, 입냄새 잘 관리해서요. 좋은 이상 가지고 그리고 사랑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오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